마이클 볼튼 같은 유명하신 가수분들도 참가를 하셨고 또 엠씨를 켈리 클락슨이 봤잖아요. 그런 뭐 함께 참가한 다른 유명 가수라든지 엠씨에게서 들었던 평가 중에 혹은 칭찬 중에 잊지 못할 만한 거, 기억나는 거가 무엇인지 궁금하고요.
아, 네, 먼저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어, 아시다시피 그 American Song Contest에서 그 엠씨 해주시는 분들이 켈리 클락슨과 스눕독 선배님이었잖아요. 제가 처음으로 실제로 볼 때는 약간 와, 진짜 실감이에요? 눈앞에 바로 켈리 클락슨, 스눕독 선배님 계신데 아, 진짜 실감이에요? 너무 놀랐어요. 왜냐면은 제가 어렸을 때 켈리 클락슨 선배님 너무 존경했어요. 왜냐면은 미국에서 American Idol 첫 시즌, first season에서 일 등으로 했었잖아요. 그래서 엄청 많이 존경했었는데요. 그리고 세계적으로 스눕독 선배님 완전 아이콘, 레전드라서 직접 눈으로 <laughs> 봤을 때는 와우, 너무 멋있었어요. 그리고 키가 엄청 커요. 너무 커요. 백구십 센티미터 넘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아, 그리고 마이클 볼튼 선배님도 제가 어렸을 때 마이클 볼튼 선배님 음악을 많이 들었는데요. 제가 그래서 제가 아주 큰 팬이에요. 그래서 같은 장소에 같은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어요. 왜냐면은 제가 뭐 무대에 끝나자마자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. 어, 네 무대가 너무 멋있, 멋있다고 하셨어요. <laughs> 칭찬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약간 그런 순간이 어, 잊지 못하겠습니다. 네.
네.
일단 스눕독 님께서는 어, 너무 K-pop의 음악을 이미 마- 많이 접하셔서 K-pop에 대한 관심도가 너무 많으셨어요. 그래서 심지어는 그 이제 경연이 끝난 다음에도 따로 얼굴을 보고 싶어 하셨어요. 그래서 네, 그래서 그 정말 어, 알렉사의 음악에 대해서 너무 응원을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, 그다음에 경연 중에서도 알렉사에게 어, 뭐 무대를 즐겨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, 해주셨고요.
어, 네네. 네네.
또 켈리 클락슨 님께서도 알렉사에게 어, 너 같은 퍼포먼스를 본 적 처음이야. 물론 이렇게 많이 독려를 해주셨어요. 정말 어, 그 두 분들이 어, 알렉사를 많이 응원해주고 있구나라는 걸 솔직히 진짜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